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좋아요 부탁. 네, 안녕하세요, 우동입니다. 드든. 자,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느냐? 보시면 저기 여기 연 여기 연구소인데 지금 제가 이 무선 이어폰을 샀습니다. 원래 원래 제가 쓰려고 그랬는데 제가 쓰려고 그랬는데 그냥 동생을 주려고 생각하다가 전 영상 기억나십니까? 전 영상에 제가 참교육을 시킨다 그랬잖아요. 참교육 시키는 거 오늘입니다. 일단 무선 이어폰 빼고요. 깎을 두면 열었을 때 이상하겠죠. 그 틈 몰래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든 것 같은데 문이 흔들립니다. 문이 흔들려. 들어올 것 같아. 조용합시다. 바로 갑니다. 오, 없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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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없어, 없어, 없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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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갑시다, 갑시다. 어, 선글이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지금 비- 저 지금 큰 애 됐어요.
음, 그렇군요.
<laughs> 잘 가시오. 어이. 음. 음.
여러분들 게임을 즐기시고 있는 이분 제 선물 하나 드릴 건데 제 통장 다 털어서 어 할머니한테 준다고 하고 이거 가져왔습니다. 가지세요.
네.
무선 이어폰입니다.
네. 뭐
한번 열어보세요.
없는 거 아니에요?
아, 열어보세요. 열어보세요.
아, 진짜 나쁜 놈들.
열어보세요. 열어보세요.
아, 저 이것만 하고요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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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보시면 안 되나요?
아, 나쁜 놈들이야. 아니, 빅만 자꾸 나, 내가 빅 걸리면 계속 죽어. 삐루리. 콩. <laughs> 지금 이게요, 지금 이게요.
여러분들 게임을 즐기고 신, 즐기시는 썬그리님인데요. 제 예상하고는 다릅니다. 아, 아 오늘. 근데 다시, 잠시만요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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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
우와, 내
여러분들, 오늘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무선 이어폰 최후의 기회였는데,
그 껍데기 어디다 놨어? 그거 하면 휴대폰 소리 안 들리는데?
그렇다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오늘은 실패입니다. 알려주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그거 안 들어있어요. 사실 그거 안 들어있어요. 주세요. 안 들어있어요.
아, 진짜 맨 제가 처음에 한 말이 맞네요.
안 들어있어요. 아, 여러분들. 한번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바이.